와, 얄밉다. 이렇게
둘이 운전 한번 해. 둘이 한번 해. 운전 한번 해야겠다, 둘이.
마,
형, 우리는
효니의 마, 거의 마지막 자존심인가?
아, 그래?
아, 네, 카트는
그러면 어떻게, 니, 니가 찍을래?
제가 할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카트는 제 자존심이에요, 진짜. 나, 나, 나는
조금 텐션 죽이고, 아이고, 자, 보자, 이제. 마리오카트? 나 이건 처음, 오락실에서 하는 건 처음 봐.
저 요시 하겠습니다, 요시. 제 주캐.
이거 뭐 캐릭 설명 좀 해주시죠. 뭐가, 뭐가 좋은 거야?
요시는, 요시는 굉장히 스피드가 빨라요.
스피드가 빠른, 음, 스피드가 빠른 캐릭.
예, 스피드 빠르고.
여기는?
몰라. 핸들링이 좋대.
몰라? 핸들링? 핸들링이 뭐야?
어, 핸들링이 좋대. 몰라, 핸들링이 좋단데?
핸들링이 좋다는 게 뭡니까?
핸들링이 그러니까 커브력이 좋다.
아, 커브력. 아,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여기 two player, two player, two player. 어, two player 코퍼가 아니라 versus. versus.
따효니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일단 말하는 거 보니까.
맵은 노멀 맵 할까요? 이진 너무 쉬우니까. Normal?
Normal map.
Normal map. 요 정, 요 정도?
Normal map.
요거 직접 이렇게 가려드릴게요, 제가. 뭐야?
표정 좋고.
거꾸로, 거꾸로 할 거냐?
자,
이것도 템 있지?
어?
템 있지?
어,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제가 지금 이 게임을 잘 몰라서 설명을 잘 못하겠네. 그냥 볼게요, 일단은. 허. 지금 잠깐 번외로 둘이 일 대일 다시 하고 있어, 다트. 잠깐 보면 일 대일 하고 있죠. 똑같이 오공일, 똑같이 오공일. 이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냥 카트예요? 아, 그냥 카트야?
아, 다른, 다른 자리인데. 갑니다. 저 하나 갑니다.
오른쪽이 따효니, 왼쪽이 최락조.
아, 뭐야. 내가 사등에서 시작하잖아.
방금 더 다트로 일 점 대결하는 사람들. 아, 이거 조금 화질이 안 쉽네.
뭐야, 왜 시작 안, 어,
뭐지? 둘이 같은 맵 하는 거 맞나? 어디가 앞에 있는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보니까. 아, 락조가 약간 앞에 있네. 락조가 약간 앞에. 오케이, 락조가, 어, 보이죠, 보이죠. 어, 어, 지금 역전했어, 역전했어, 역전했어. 따효니가 앞질렀어. 따효니가 앞질렀어. 따효니가 앞질렀어. 아, 이거 그냥 카트라이더 비슷한 거 같은데? 템 쓰고. 오, 역전했어. 다시, 다시 역전했어. 맞나? 이거 둘 잘 모르겠다. 아, 지금 따효니가 뒤에 있네. 지금 따효니가 뒤에 있어.
아, 뭐야.
완전 그냥 비슷하네? 차이가 어때? 따효니 지고 있는데? 생각보다. 근데 이게 템전은 뒤에서 맞출 수 있으니까. 오, 역전했어, 다시. 아, 우측에 있는 게 순이에요? 아, 아, 이거 따, 따효니가 일 등이고, 락조가 이 등이네.
오, 템 맞았어. 뭐, 뭔가 맞았어. 뭐, 뭔지 모르겠는데 맞았어. 뭐가 맞았어. 아니야, 근데 지금 따효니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는데 뒤쪽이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템을 맞춰서 역전이 되니까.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 벌써 마지막 바퀴야, 둘 다. 마지막 바퀴야. 마지막 바퀴인데 지금 아직 따효니가 일 등인데 아직 선두를 달리고 있긴 한데 막판 역전 나오네요, 템 때문에. 괜찮은가? 지금 아직 일 등인데 진지해. 둘이 지금 진지한데 바로 뒤거든요? 바로 뒤에요. 바로 뒤. 바로 뒤야. 바로 뒤야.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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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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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구나. 안 끝났어. 오, 역전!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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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썼어. 템 썼어. 아, 안 되네.
아, 이거 아이템 썼는데 안 되네.
역전이 안 되네. 역전이 안 되네. 아, 아, 표정, 표정 좋아.
일 점 놓치지 않지.
표정. 자, 인터뷰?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우승자 인터뷰? 어?
아이템 썼는데 날라갔어.
내가 피할 거야.
어떻게 피해, 이거를.
<laughs>
타겟팅인데 어떻게 피해?
아, 드디어 첫 승 거두신 따효니 선수.
예.
어? 인터뷰 소감 없습니까? 일 등 소감?
아이, 뭘 소감이랄 게 뭐 있어. 이거 당연히 잘하는 건데.
<laughs>
아니, 그래도 잘했어. 이 등 할 줄은 몰랐거든.
아, 이 등 할 줄 몰랐다. 이 등.
좀 컴퓨터가 잘 못하나 봐요.
아,
저는 원래 하드 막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이거 너무 쉬워, 난이도가.
아, 이거 뭐야?
저거나 해.
아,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금방 보잖아, 이거. 오, 이거 스포티야, 이거.
그렇게 무섭나?
아, 무서울 것 같다, 이거.
어, 이거 개무섭겠다. 형 해봐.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해. 야, 이것도 있네. 여기 진짜 없는 게 없다, 오락실에.
이건 뭐야?
이건,
이거 땅 따먹기인가 그런
이게
이건 뭐지?
거네.
뭐야?
How to play라고 있지 않아?
동전을 누른다.
응.
이건 뭐지? 처음 봐.
아, 불이 켜진 버튼을 누르면 일 점이고 불이 꺼진 버튼을 누르면 마이너스 일 점이야. 그래서 먼저 빨리 누른 사람이 이기는 거야.
형 그냥 그거야? 두더지 같은 거야?
어.
어.
아,
불 켜진 거만 누르면 돼.
불 켜진 것만 누르면 돼.
그냥 순발력 게임인가?
어, 순발력 게임.
따로 나도 넣어야 되냐? 아니면
아니, 아니, 한 명만 하면 돼. 할게요.
뭐 하는 거야, 이거?
불 켜진 거 누르면 돼. 불 끈 거 누르면은 마이너스야.
빠르게?
아니?
오른쪽이 묵형, 왼쪽이 따효니 형. 오! 묵형 빨라, 묵형 빨라, 묵형 빨라, 묵형 빨라, 묵형 빨라. 반응 속도 봐, 이십 점 차이 나. 이게 진짜 피지컬 게임. 에반데, 효니 형? 사십 점 차이 나는데? 효니 형 또 지냐는데? 육십 점 차이 나죠? 육십 점 차이 나죠?
뭐야?
뭐야?
끝났는데요?
<laughs> 끝났어? 이겼어 내가?
왜 이백 개 됐어?
뭐야? 왜 이렇게 차이 많이 나?
그러니까. 이 효니 형은 피지컬 게임 하면 안 되겠다.
뭐야?
아니 잠깐만.
형은 약간 운빨, 운빨 게임 해야 돼.
<laughs> 뭐야 이거?
아니
형은 피지컬 게임 하면 안 된다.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
아니 이거 파랑 사기맵이래. 아 형 너무 시끄러. 너무 시끄러워. 아니 웃을 때 너무 시끄러워 진짜. 돈 뽑으려 나가요 우리.
서든 싱원 한번 해. 저기.
아 노래 어? 여기 맞네요.
빰프 있네, 빰프.
여기 드디어 저의 메인.
아 펌프 와 이거는 현이가 진짜 잘한다고
아
왜 이렇게 커?
들었거든. 나 한 번도 못 봤는데.
엄청 크다. 나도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봐. 와 뭐야?
아, 여기 층마다 있네.
아 근데 이거 신발이 없어. 원래 신발 신발 들이 주거든요? 신발이 없네. 나 슬리퍼인데?
아 원래 신발 따로 비치해주나?
여기 원래 배치해주거든 신발 같은 거. 아, 아 슬리퍼로 하면 안 돼요. 맨발로 잠깐만.
절대로 용납할 수 없대.
맨발 해볼게요. 와, 개 차가워. 개 차가워. 개 차갑긴 한데 개 차갑거든요? 가봅니다. 제가 그걸 그걸 받아왔어요.
깜짝아.
어우씨 깜짝이야.
놀래라.
야, 야 소리 왜 이렇게 커 이거?
그러니까. 미쳤다.
소리 뭐야? 못 줄이나?
어, <laughs> 저기 저기.
깜짝 놀랐네.
어, 풀 모드를 배워왔어요.
스피커 봐. 사방으로 있어.
아,
현란해, 현란해.
뚫는 거거든 가야지.
와 소리 너무 크다.
형, 소리 터, 귀 터진대.
줄이 어떻게 줄이냐?
몰라?
줄이는 거 몰라 나도. 와 진짜.
소리가 커서 움직였어요.
저도 너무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화면이
이거 웃기지 마라. 이거 오랜만에 한번 갈게요.
뱅뱅뱅 하라 해달라는데?
뱅뱅뱅 하나 사용 안 돼?
뱅뱅뱅은 제가 안 해봐가지고 몸을 풀어야 되니까.
뱅뱅뱅?
잘 보여요?
보이긴 보여.
아,
아 이게 화면이 안 보이네 여기 있으니까.
어, 화면이 안 보이네.
그냥 가까이 갈까?
그래, 노트 보자.
그래.
이 노래 또 다른 진심 가야죠. 컴백 가자.
발도 찍어야 돼? 발 봐봐. 예술이야. 이러면은 다 보이겠지?
여기가 더 낫겠다.
현란해, 현란해, 현란해. 광속의 고라니.
아, 각도 좋아요? 오케이. 각도 개굿, 오케이. 현란해, 현란해. 이거 갓 태어난 고라니 스텝 아니야? 광속의 고라니. 이거 효니 형. 콤보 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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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펌프 프로 잘해. 삼선 신고 저렇게 하는 것 봐. 발에 물집 잡히겠다.
아, 이게 슬리퍼라.
형 펌프에서 씨나인에서 재계약 맺자는데?
아.
<laughs>
이게 죄송한 게.
슬리퍼라 제대로 못했대요.
물 없지?
응?
물.
사올까?
아, 아니, 여기 보통 있는데?
보통 없지. 펌프 펌프. 중하반점 go go. 효니 형 발 이백팔십일걸요? 조졌다. 고, 고라니 조졌다. 발업질러 조졌다. 앞에 나오래요. <laughs> 지금 필프리 형이랑 에어 형이랑 저랑 썸가이 형이랑 효니 형이요. 저는 최락조라고 합니다. 잘해 잘해. 천호동 발업질러 조졌다. 블러드 트레일. 요즘 뭐 새벽 다섯 시까지 한다던데요?
죽을 뻔했어. 발에 물집 잡히겠다. 블러드 트레일.
힘들어.
A야, A. 개잘해, 개잘해. 다음 곡은 뭐야? 다음 곡은 뭐야?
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아, 다음 곡 없다는데요, 님들?
아, 아,
형 신발 사러 가지.
다음 곡이 없어.
아, 끝났네.
아, 끝났네. 끝났대요.
이 두 판이 끝이네요.
앵콜은 없어요?
좀만 쉬세요, 좀만.
앵콜 없나요, 현이 형?
원래는 여섯 판은 하는데
역시 잘한다.
어.
죽었나봐요, 제가.
아니, 세레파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있고, 힘들어.
어.
아,
하얗게 불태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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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없어요.
에반데?
너무 목마른데.
사와?
아이고, 그, 다음에 또 올게요. 아, 너무 힘들어.
다음에 한대요.
아,
따든 싱어 하재, 형.
다음에 지금 다 지쳐, 다 지친 것 같은데.
따든 싱어, 따든 싱어도 다음에 하자는데요?
주인공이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저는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아니, 어?
아,
방송 주인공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어?
제 방송 아니거든요. 이거 좀 가져가세요.
드디어.
<laughs> 저기요.
어? 마지막 게임 해야지.
아, 아, 어, 떨어졌다.
어, 오케이. 어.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이게 원래는 좀 더 했는데 제가 늙었나봐요. 숨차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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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운동을 안 했나봐.
늙은 게 아니라
이거 두 판 했다고 힘든 거 아닌데, 아, 아, 아.
지금 멤버는 필프리, 묵형, 에어형 이렇게 세 명. 효니 형은 저기서 뻗어있고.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아, 죽겠다. 아, 맞아.
너무 시끄럽다 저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외주비 주시는 거죠?
예, 여기 예. 여러분, 여기
왜 방송, 방송을 외주로 맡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쳐서 쓰러진 건데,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아, 못 일어나겠어.
다리.
다리 힘 풀렸어, 지금 거기다가. 아, 늙었어. 늙었어, 나도. 우리 여섯 개쯤 하면 힘들었는데, 두 개 하니까 지칠 것 같네.
예, 예, 다음에 또 아, 찾아뵐게요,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안녕. 아, 안녕.
끝이야?
안녕. 예, 방종.
방종이야? 아, 알았어.
<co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나 목이 다 나갔어, 지금.
펌프를 했는데 목이 나가요?
힘들어서, 숨차니까.
야, 운, 운동해야겠다, 운동해야겠어.
운동해야겠더라. 두 판 하니까 힘드네. 아, 처음에는 좀 워밍업을 해야겠다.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 워밍업을 하고, 빡세게 해서, 빡센 걸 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빡센 거 하니까 지치네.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봬요.